나는 오징어 게임 막내 요원. 요원들 사이에서 귀염을 맡고 있죠.
나도 오징어 게임 막내 요원. 똥오줌을 못 가려서 기저귀를 차고 있지.
아, 이게 무슨 냄새야? 똥 싸고 기저귀 안 갈았지?
<laughs>
<laughs> 순이야, 똥 싸고 기저귀는 잘 갈아야지.
이거 엄마가 갈아줘야지.
<laughs> 야, 엄마가 어딨어? 우린 요원이라고, 요원.
<laughs>
<laughs> 이거 완전 귀엽지?
이거 아기인가 본데?
우리는 지금 동그라미 아기 요원. 순이야, 우리 이렇게 막내 요원에서 얼른 커서 어른 요원이 돼야 돼.
얼음!
<laughs> 그리고 오징어 게임 최고의 권력자가 될 겁니다.
오케이.
<laughs> 순이야, 우리 옛날에 카피바라랑 이탈리안 브레인롯 키우기 해봤지?
오, 그거 재밌었는데?
그거랑 똑같은 오징어 게임 키우기야.
오, 그럼 빨리 이거 사과 때리자.
<laughs> 재밌겠지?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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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여러분들도 오징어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내가 먼저 다음 단계 요원으로 올라가겠다.
나도.
이렇게, 이렇게.
질 수 없지. 오? 뭐야? 한 번에 두 개씩 떨어진다.
오, 그러네.
오. 팔이 길면은 이렇게 되나봐.
오, 이거 레벨도 빨리 올라간다.
<laughs> 나 빨리 기저귀를 벗고 싶단 말이에요.
<laughs>
<laughs> 아장아장 걷는 거 싫어.
우와!
뭐야? 오?
오?
우와!
이렇게 빨리 큰다고?
레벨업 할 때 나는 소리 들었어?
오.
<laughs> 오징어 게임처럼 나네.
뿅, 뾰려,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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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우리는 지금 업그레이드해서 세모 요원.
<laughs> 세모다!
우와, 이거 퀄리티 좋은데? 잘 만들었다.
오. 예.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기에서 순식간에 이렇게 커졌네?
갑자기 어른이 된 것 같아.
<laughs> 오케이, 황금 사과도 때리고.
예.
오? 우리 펫을 얻을 수 있나봐.
오.
똑같다, 똑같다, 그치?
뽑아보자.
여기 가서 펫을 한 마리 얻어주고. 오케이, 나 강아지 나왔습니다.
어? 이거 뭐야, 나? 좋은 거 얻은 것 같은데?
아, 뭐야, 좋은 거 나왔어?
오! Cat, cat, cat!
<laughs> 그러면 나 여기 가서 황금 상자, 청동 상자도 받아주고, 여기 아이템도 받아주고, 무료 선물까지.
나도.
오케이.
이것도 받아주고.
그러면 상자를 바로 열어줘야 돼. 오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가 나올까요? 아! 가죽 벨트.
가죽 벨트?
<laughs> 나 벨트 나왔어. 야, 그래도 데미지 10%나 올려주네.
오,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어? 너무 느린데요?
나 이거.
순이야, 우리 이제 사과는 아닌가 봐. 다음 걸로 가자.
다음 거?
어? 이번에는 병아리랑 싸우기.
아, 병아리가 있어?
아, 뭐야, 병아리 공격력이 장난 아니야.
오!
야, 나 병아리한테도 진다고요?
싸워, 싸워!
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내 체력이 남았다.
구경을 해봐야겠군. <laughs>
안 되겠다. 어쩔 수 없지. 아. <laughs> 병아리한테 지는 세모 요원이라니.
이 병아리는 내가 먹겠다.
<laughs> 순이야, 우리 그러면 여기 가서 무료 선물도 받자.
<laughs> 오케이.
여기에 아까 좋아요랑 그룹 가입을 했으니까 무료 선물. 오!
뭐 주는데?
관리자 펫.
오!
뭐야?
좋은 거야?
얘네 데미지 5나 올려줘.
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시 병아리랑 싸우러 갑니다.
좋다, 좋다. <laughs>
<laughs> 병아리와 싸워야 되는 운명이라니. 오케이.
우와, 어른 됐다!
오! 우리 매니저로 진급했다.
오, 이게 어른이 아니었어? 더 커졌네?
이제는 네모 요원이야, 네모 요원.
예! 예!
<laughs> 우리 근데 다 맨발로 돌아다니네?
뭐야, 이거 발냄새나! <laughs>
오케이, 순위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이제는 오렌지랑 싸워야 되겠구만.
이거는 소!
어?
예!
소 같이 잡자.
오, 세다, 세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오오오.
<laughs> 우리 협동해야 소를 잡을 수 있네.
그러네!
<laughs> 소 엄청 세다.
얘는? 예. 뭐야?
도와줄게요, 도와줄게요.
눈이 너무 사납게 생겼잖아, 너!
야, 한 대씩 치고 빠지기.
어.
야, 니 차례야. 맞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와!
오케이. Super officer. 우와, 뭐야? 오, 네모로 진급했다.
엄청 멋있어!
이번에는 옷도 까만색으로 바뀌고 이거 세모, 네모, 동그라미, 전기톱이 생겼다.
그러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호, 나도, 나도.
내가 도와줄게.
저리 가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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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의 공을 날로 먹다니!
뭐야? 빨리 level up 안 해, 왜?
예, 예.
<laughs> 소한테 지는 요원이라니 약했구만.
도와줘, 도와줘! 으악! <laughs>
<laughs> 내가 순위를 좀 강하게 키워야겠어.
호호호.
아, 뭐야? 이제 같은 레벨이 됐네?
이리 와!
<laughs> 여기로 오세요. 우리 그러면 다음 지역으로 가보자.
응.
어? 여기 다음에는 우리랑 똑같이 생긴 사람들이 있어.
어디?
같은 요원들이 있다.
어!
<laughs> 그러면 레벨 5는 만들고 가야겠지?
우리 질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도토리를 깨주고.
아! 나 소한테 졌어!
아, 뭐야? 소한테 지는 거예요?
으악! 자존심 상해!
<laughs> 순이야, 도토리는 공격 안 해.
아, 진짜?
아, 뭐야, 병아리 한 마리 잡고 와야겠다. 1% 남았으니까. 오! 나 벌써 최강자가 됐는데?
저거 뭐야?
나 frontman 됐어.
우와! <laughs>
<laughs> 야, 벌써 frontman이야?
옷이 엄청 멋있어.
그치, 가면도 멋있다. 이거 봐. 오, 잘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황금 권총 무기.
예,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얘들 이길 수 있겠지? 야, 내가 더 높은 사람이야. 야, 질 것 같아. 순이야, 도와줘, 도와줘.
덤비지 마!
<laughs>
빵빵! 빵빵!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았어. <laughs> 순이야, 근데 우리 벌써 레벨업이 느려졌다, 그치?
어, 뭐야, 5밖에 안 됐어?
우리 그러면 여기 starter pack 사보자.
오, 저거 레벨 8이니까 사야 될 것 같아.
나 아까 봤거든.
뭐래?
일단 starter pack 구매. 어? 그러면 물약 3개랑 아이템을 많이 주네.
우와, 이거 뭐야?
어? VIP pet.
오!
데미지 175.
뭐야, 엄청 높은데?
그 다음에 가면
가면 진짜 멋있다.
데미지 100%, 경험치 100%.
포션도 많이 줘.
오케이. 우와, 뭐야?
오!
나 갑자기 영이 됐다.
당신은 누구시죠?
저는 항상 화나 있는 영희입니다.
이거 영희 맞아? 영희야, 무슨 일이 있었어?
<laughs> 영희 안 좋은 일을 많이 겪었나봐.
너무 화가 났는데?
<laughs> 야, 이렇게 등치가 커졌다고요?
<laughs> 그거 맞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 아이템 안 쓴 거 있었는데 뭐였지?
예, 나도 영희다!
<laughs> 우리 포션 3가지 다 쓰자.
나 다 썼어.
오케이.
그래서 이거 한 방이야. 빵!
뭐야, 얘들 한 방이야? 우와, 뭐야, 한 방이네?
오, 여기! 대왕영희!
어? 보스 우리랑 똑같이 생겼다.
뭐야?
오케이.
철수야!
나 철수 바주카포로 변신.
철수와 영희!
<laughs> 순식간에 엄청 강해졌네.
철수도 화가 많이 났어.
<laughs> 순이야, 우리 다음으로 가려면 레벨 8이 돼야 된대.
오, 8까지 빨리 올려보자.
저기 영희 대장 잡고 와.
오, 빵야!
오케이.
<laughs> 한 방이구만.
<laughs> 바주카포 철수.
와, 이거 속 시원한데?
오케이, 오케이. 여기 대장 한 마리만 잡으면 될 것 같아.
역시 로벅스가 최고구만.
<laughs> Starter pack은 괜찮다.
응.
어디? 오케이. 뭐야?
뭐야, 쪼꼬미.
부엉이맨? 어, 뭐야? 나 올빼미 됐어, 부엉이.
뭐야, 왜 이렇게 작아?
<laughs> VIP라서 사람이 됐나봐. <laughs> 완전 작아졌네? 하지만 강력하죠. 어? 순이도 레벨업.
응. 예?
우리 그러면 다음 맵 가자.
이거 발바닥 찔러버려. 찔러, 찔러! <laughs>
우리는 VIP라고 여기서 가장 높은 사람이야.
이쪽으로 와!
가자. 여기 캐릭터들이 다 잘 만들어졌다.
우와, 이거 엄청 리얼하게 만들었어.
어, 다 귀엽게 만들었어.
야, 레드판다?
야, 뭐야, 돈이다, 돈.
오.
레드판다? 오케이.
아, 여기 VIP zone이야.
어? 우리도 VIP야.
오!
아, VIP zone이라서 캐릭터들이 다 VIP네?
근데 얘 이상해.
우리 지금 버팔로맨.
바닥을 때리는데?
어? 바닥을 때린다고? 어, 그러네?
<laughs>
어? 뭔가 절하는 것 같다.
이게 뭐야? <laughs>
저기요, VIP님. 안녕하세요. 제 절을 받으세요.
자, 자, 안 돼, 안 돼.
제 절 두 번 받으세요.
우와!
오, 뭐야?
쌍총!
사슴맨이네, 사슴맨.
우와, 이 사람은 엄청 멋있어.
사슴 VIP.
야,
선물도 받아주고. 오케이, 나도 사슴으로 업그레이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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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사슴 멋있다.
헉! 나 또 업그레이드 했어.
아, 벌써 했어? <laughs> 얘네 잠옷을 입고 있네.
응.
쌍권총의 잠옷. 이렇게 벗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
나 이거 봐, 날아다녀.
<laughs> 어?
오이, 오이.
그러네. 엘리트 이글.
우와, 이거 멋있어.
우리 독수리로 바뀌었어. 우와.
VIP는 역시 좋구만.
이거 뭐야? 화살표는 뭐지? 어? 순이야, 우리 바로 환생할 수 있다.
오, 진짜?
오호호호. 나 그러면 다시 아기로 돌아가야겠다.
아기? <laughs>
여기 가면은 다시 기저귀 차잖아. 환생을 하면은 힘이 50% 올라가고 경험치 2배 준대.
우와, 2배?
오케이, 환생 갑니다. 야, 역시 환생하는 거는 장면이 멋있어.
우와!
우와! 환생 완료.
아, 나 다시 똥기저귀 찬 아기로 됐어.
똥기저귀?
<laughs> 어때?
<laughs>
우리 다시 귀여워졌다, 그치?
엄청 귀엽다.
그래도 이게 제일 귀엽긴 해. 마음에 들어.
나도.
<laughs> 그러면 다시 레벨업 하러 갑시다.
우와, 바로 돼.
순식간이지.
오호.
우와, 빨라 빨라 빨라. 환생하니까 진짜 빠르다, 그치?
뭐야, 벌써 그거 됐어?
나 벌써 frontman. 선물도 계속 받아주고. 응? 펫도 좀 좋은 게 나왔나봐.
이거 닭이다, 닭.
공격력 3.5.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laughs> 다시 무시무시한 영희로 변신.
<laughs> 영희 이거 너무 웃기다.
영희 실제로 이렇게 나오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
무서워.
<laughs> 보스 영희. 그 다음에 철수.
나 영희, 영희. 예.
아짜! 한방이지, 한방.
예, 예.
우리 바로 끝내고 다음 맵으로 넘어가자.
오케이. 오, 팔이다.
VIP 존으로 가야 됩니다, 우리는. VIP로 변신.
가자.
가자! 다음 맵. 그래도 초반에는 빨리 클 수 있어.
응, 이제 여기서 엄청 커져야지.
순이야, 여기 보스는 쟤야, 쟤.
누구?
저기 황금 VIP 여기 돼지 있어, 돼지.
우와, 저거 너무 크잖아.
<laughs> 거대한 망치 들고 있다.
어, 우리도 저렇게 변하는 거야?
응, 가자, 가자, 가자.
어.
오케이, 벌써 독수리까지 왔고. 어, 뭐야?
뭐야?
다음 거 바로 업그레이드.
바로? 우와, 그거야?
나 사자 됐다, 사자.
우와, 멋있다.
오, 갑자기 동물이 됐는데요?
<laughs> 사람에서 동물로 됐어?
<laughs> 갑자기 사자라니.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레벨 15 돼야 된다.
15?
응.
나 지금 12.
아, 뭐 배 나온 돼지가 됐는데요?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야, 배 진짜 많이 튀어나왔어, 그치?
아, 이건 싫어.
욕심쟁이 VIP 같다. <laughs> 빨리 레벨업 하자. 다음 단계로 가야 됩니다. 오, 여기 VIP 룸 잘 꾸며놨네.
응, 엄청 멋있어.
맵을 좀 잘 만들어놨다, 그치?
다음은 뭐지? 궁금해.
금방 올릴 것 같아. 뭐야, 보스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가볼까?
오! 보스 잡아야 되네. 경험치가 많이 안 올라.
어, 뭐야, 없었어?
내가 잡았는데요?
에이!
<laughs> 사자는 잡아도 경험치가 많이 안 올라.
이 뚱땡이가!
<laughs> 순이야, 물약은 시간 끝나면 다시 써줘야 돼.
<laughs> 알겠어?
응. 이렇게 해야 경험치가 2배 오르거든요. 순이 보스 잡고 오세요.
아, 내 거 탐내지 마!
보스 잡고 오세요. 내가 이거 잡을게요.
어, 보스석이 태어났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한판 붙자, 뚱땡이! 야! 야! 오, 세다, 세다!
<laughs> 아, 뭐야?
와, 이겼지!
보스가 여기 있다.
뭐야, 이 보스 여기 있었구만!
<laughs> 얘는 곰이네, 곰, 그치?
맞더라! <laughs>
거대한 망치로 공격. 몇 프로 오를까요? 보스를 없애면 오! 8%나 오른다.
오!
오, 퀘스트 완료. 그 다음에 이거 받아주고. 그러면 나 펫을 사오겠습니다.
여기 두 번째 펫은 어떤 게 나올까요? 뭐야, 우리 그 사이에 돈 진짜 많이 모았네?
어디?
오!
우와!
다이아몬드 에그다.
돈 많네.
오, 다이아몬드 에그 좋았어.
좋아, 좋아.
두 개만 사보자. 45%? 하나 더 사, 하나 더 사. 아! 돈이 모자랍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어떤 펫일까요?
나도 사볼래.
응? 그래도 공격력 10이랑 9.5야.
오.
제법 많이 올려준다, 그치? 순위 공격력 얼만데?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 클릭하면은 상대방 거 볼 수 있거든?
응.
뭐야?
나 18.5 받았다.
어? 데미지 뭐야? 엄청 높네?
나 높지?
<laughs> 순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게 배수인가 봐, 배수.
오.
10배인가 봐, 10배. 가자.
가자.
보스 2방, 3방.
오, 세다, 세다.
오케이. 야, 근데 레벨업 하려면 많이 모아야 돼. 나는 지금 96%.
나는 91%.
어? 우리 비슷하네, 그치?
오, 빨리빨리 저 다음 단계로 가보자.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이거 뭐야?
아, 뭐야?
엥?
오징어 게임 드론 로봇 같은데요?
로보트가 됐어?
<laughs> 다음은 아무래도 메카닉 시티인가 봐.
아.
빨리 레벨업 하세요.
예, 예. 오, 1% 남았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됐다.
가보자, 가보자. 이번에는 다음으로. 지금 개발 단계 여기가 마지막 맵인가 봐.
오, 구경해보자.
여기 위키피디아 들어가 보면은 그러네, 여기가 마지막이네.
우와.
보스 보러 가자, 보스.
오, 가보자.
우와, 뭐야?
우와, 멋있어.
우와, 진짜 크다, 그치?
오, 역시 보스구만.
오, 여기네 다 로봇으로 바뀌어있네.
야, 얘 너무 세다. 도망쳐야 돼. <laughs>
로봇 시티. 오케이. 아, 뭐야? 순이야, 경험치를 너무 안 주는데?
뭐 이거 나 사랑 싸워야 돼? <laughs>
야, 우리 이렇게 약해진 거예요?
뭐야, 나 그냥 환생해서 1판으로 갈래.
<laughs> 순이야, 우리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나 그럼 환생하러 가자.
환생 말고 여기다 바로 클릭하면 변신돼. 이렇게.
오!
순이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나 당연히 아기가 제일 마음에 들지.
그럼 아기로 돌아오세요.
오케이.
오, 나는 그러면 순이를 혼내줄 영이다, 영이!
우와, 영이 무서워. 영이 하지마.
너 똥 싸면 안 돼!
<laughs>
앞으로 기저귀에 똥 싸지 마라. <laughs> 그럼 친구들도 여기 와서 오징어 게임 키우기 한번 해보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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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냄새난다. 똥 싸지 마, 똥 싸지 마.
<laughs>